아, 이놈의 마스크 너무 답답해. 그냥 벗어버려야겠어. 에이, 에이.
마스크를 답답하다고 벗으면 효과가 없어요. 답답하더라도 조금만 참고 호흡을 하면서 가다듬으세요.
아, 마스크를 아침부터 계속 꼈더니 너무 답답해. 조금 내려야지. 이제야 좀 숨이 쉬어지네.
마스크를 턱에 걸쳤으면 코가 제대로 보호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르게 착용해야 합니다. 코와 입을 모두 가리게 쓰세요.
재채기 나올 것 같은데? 마스크는 벗으면 안 되고. 아, 어떡하지? 아, 코 만져야겠다, 그냥. 아, 눈도 간지럽고. 아, 간지러워.
마스크 밖을 만지면 마스크 밖에 묻어있는 세균에 손이 감염될 수가 있어요. 마스크 밖은 절대 만지지 않아요.
나랑 똑같은 마스크가 많겠지? 혹시 모르니까 이름을 써야겠다. 선생님도 이름을 써야 된다고 하셨어. 지워지지 않게 펜으로 적어야겠다. 내 이름, 다, 미. 이제 잃어버릴 일이 없겠다.
마스크를 잃어버리면 다른 친구들이랑 비슷해서 찾기가 힘드니까 반드시 마스크에 지워지지 않도록 이름을 써오세요.
마스크도 끼고 이제 학교 갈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여분 마스크도 챙기라고 하셨으니까 하나 더 챙겨가야겠다.
학교에 올 때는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를 혹시라도 잃어버리거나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여분 마스크를 챙겨오세요.
아, 급식실이다. 배고파. 빨리 밥 먹어야지. 밥 주세요. 아, 배고프다. 얼른 밥 먹어야지. 손을 손 세정제로 깨끗이 해야 되니까 손 소독을 해야겠다. 오, 이게 손 소독이 저절로 나와. 촉촉해.
자, 인사 시작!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와, 우리 학교 급식 엄청 맛있다.
우리 소담초 급식 완전 짱이야.
그러니까요. 소담초 오길 잘했어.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반찬인데 벌써 없네. 선생님 거 먹어야지.
이렇게 자기가 받은 음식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음식을 먹는 것은 정말 위험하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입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가 받은 음식만 혼자서 먹도록 해요.
선생님 있잖아요. 냠냠냠냠. 제가 아침에 냠냠냠냠. 엄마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셨는데 쩝쩝쩝쩝.
자, 여러분, 이렇게 밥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감염된 침이 튀어서 병에 옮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밥 먹는 중에는 이야기하지 않고 밥을 먹는 데만 집중하도록 해요. 자, 급식실에 오면 우리는 손소독을 하고 밥을 먹어야 돼요. 양쪽에 손소독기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먼저 보여줄게요. 자, 이 구멍 사이로 양 두 손을 집어넣고 기다리기만 하면 저절로 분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사이 깨끗하게 닦으면 돼요. 이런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 안 나와요. 이렇게 하면 절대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넣고 3초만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그럼 이렇게 분사가 된답니다. 소독하면 돼요. 마스크도 다 썼으니까 쎄쎄쎄는 해도 되겠지?
그렇겠지.
우리 쎄쎄쎄 하자.
자, 손잡고 하자. 쎄쎄쎄.
쎄쎄쎄.
푸른 하늘 하고.
소담이와 다미처럼 너무 붙어있으면 마스크를 꼈더라도 서로 감염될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거리는 적당히 유지하도록 합니다.
아, 집에만 있으니까 찌뿌둥해서 스트레칭이라도 해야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미야, 다미야, 같이 하자. 내가 도와줄게.
아, 감사.
다미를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아.
아, 나도 좋아.
<laughs> 손을 잡고 신체를 접촉하면 그걸 내가 이렇게 눈, 코, 입을 비볐을 때 감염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친구가 좋더라도 몸을 만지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아, 밥 먹는 시간. 빨리 줄 서야지. 선생님, 저 줄 다 섰어요. 빨리 밥 먹으러 가요. 선생님, 언제 가요?
손을 아까 닦았다 하더라도 생각날 때마다 계속 자주 닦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 손에는 세균이 많이 살고 있고 눈을 비비거나 코를 비비거나 이렇게 닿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손은 자주 닦도록 합시다.
아, 밥 먹으러 갈 때는 손 씻고 가야 되지.
비누로 깨끗하게 씻어야지. 비누로 30초는 닦아야 된댔어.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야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끝. 끝. 아, 엄청 깨끗해졌어. 아, 오늘도 공부 끝. 이제 공부가 끝났으니까 손을 더 깨끗이 손세정제로 닦아야지. 손가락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닦아야 바이러스가 다 날아갈 거야.
다미처럼 손소독제로 소독을 하는 건 정말 좋은 습관이에요. 어디를 이동할 때나 생각이 날 때마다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소독하도록 합시다.